근데 영화에 뭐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뭐 띠띠 띠 띠 띠 이런 거.
네네네. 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그 엑시트 따따따따따따따 예, 이런 것들.
엑시트에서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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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예. 맞아요.
이런 게 이제 그 통신에 활용한 대표적인 예 아니겠습니까?
네.
네, 이 모스부호는 짧은 점과 긴 점, 대시 이 두 가지 정보로 나타내기 때문에 0과 1로 나타내는 이진법의 원리와 유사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.
네. 네.
우리가 흔히 쓰는 그 컴퓨터나 스마트폰 안에는 이런 이진법의 원리가 숨겨져 있기 때문에 이런 이진법에 대해서도 이해해 보는 게 좋겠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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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십진법의 체계에서는 0부터 9까지 숫자를 이용해서 1234라고 한다면 1은 4개가 있고 10은 3개가 있고 100은 2개, 1000은 1개 이런 걸 의미하는 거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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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그러면 이진법의 체계에서는 0과 1밖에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진수 10101이라고 한다면 가장 오른쪽에 있는 거기가 1의 자리예요.
네. 음. 네. 음. 1의 자리.
그리고 두 번째는 2의 자리죠. 그 다음에는 2의 제곱인 4의 자리가 되고
네.
4의 자리가 되는 거군요.
그 다음에는 8의 자리,
8의 자리.
8,
그렇죠.
아.
그 다음에는 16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.
16,
오.
그러면 마지막에 있는 1의 자리가 1개 있고요.
한 개 있고,
그다음 2의 자리는 없고
한 개, 없고,
없고, 한 개 있고,
또 4의 자리는 하나, 그래서 8의 자리는 없고
한 개, 없고,
없고, 한 개
또 16의 자리는 1개.
하나 있고.
있고.
그래서 이제 16 더하기 4 더하기 1 해서 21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죠.
이야, 완벽하게 이해했습니다.
아, 그래서 띠, 또 띠, 띠 이런 걸 가지고도 이게 숫자 표현이 되는
와.
네, 그렇습니다.
거구나.
또 앞서 살펴봤던 바코드나 QR코드도 모두 다 이진법을 이용한 것이거든요.
아,
예를 들어서 바코드 앞에 있는 국가번호 그 880 중에 앞에 8만 한번 나타내 볼게요.
네.
네,
이진법으로요. 그럼 8은 아까 8의 자리가 1 돼야 되겠죠.
네.
네,
그리고 4의 자리, 2의 자리, 1의 자리는 없어야 되겠죠.
없어요. 예, 예.
네,
그래서 1, 0, 0, 0 이진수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.
네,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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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그리고 이 앞에 있는 1은 검은색 막대기로
네.
음.
나타내는 것이고요. 또 0은 흰색 막대로 나타내주면 검은색은 이렇게 얇은 막대 하나가 되고 흰색은 얇은 막대 3개가 겹쳐 있으니까 약간 3배 두꺼운 그런 막대가 되는 것이죠.
음, 음. 아. 음.
아, 그래서
아.
이해되시나요? <laughs>
바코드가 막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구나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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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오늘 알았네.
네.